자, 천국 문을 닫는 자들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세 가지의 주요한 당파가 있었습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리고 헤롯당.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중 바리새인들을 향해 계속해서 책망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이 가장 격렬하게 그리고 가장 끈질기게 상대했던 상대가 우리가 바리새파 사람들이라는 것을 금방 알지요. 헤롯당은 예수님이 그냥 제껴뒀어요. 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야. 어차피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은 철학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은 내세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살아가는 세상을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냐, 그 처세의 문제에 집중하는 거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어떻게 하면 지금 내가 가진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만 하며 살고 있는 사람이 이 사두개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적대적이지도 않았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떤 신랄한 비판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는 예수님께서는 신랄한 비판을 하셨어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들이에요. 내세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은 모든 것을 믿고 있어요. 부활도 믿고 있고, 천국도 믿고 있고, 지옥도 믿고 있어요. 그리고 그 천국을 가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다, 율법을 지킴으로써 그것을 얻는 것이다라는 아주 철저한 종교적인 근본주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유대교에 대한 근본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격렬하게 그리고 신랄하게 비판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 당시 모든 유대인들은 바리새인을 보며 존경했습니다. 그들의 말대로 살면 자신들에게 천국이 주어지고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달랐다는 거예요. 우리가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에서 그것을 보잖아요. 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말은 들어. 틀린 말 하는 게 아니야. 근데 그들이 하는 행동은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의 타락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 사람 강대상에서는 얼마든지 아름다운 말을 하잖아요. 좋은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렇게 사냐? 라고 물으면 그렇게 못 사는 거죠. 그렇게 못 살면 그렇게 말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 바리새인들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 바리새인보다 세리와 창기가 천국에 가까운 사람들입니까? 마태복음 21장 31절에서 32절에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회개하겠어요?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회개의 세례를 받겠어요? 근데 세리와 창녀는 자기가 의롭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회개의 세례를 받고 믿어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천국이 훨씬 그 사람들이 더 가깝다. 우리가 특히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던 사람들은 이 대목에 집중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것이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것이 우리에게 천국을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너희가 뉘우치고 회개하고 믿지 않으면 여러분이 아무리 오래 교회 다녔고 여러분이 성경을 달달달달 외워도 여러분은 구원과 영생과 천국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죄됨, 자기의 본성의 잘못됨을 깨닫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과 영생과 천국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가정의 다툼이 일어나는 원인도 똑같죠. 손가락을 내밀고 너 때문이야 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절대로 가정의 평안을 이룰 수가 없죠. 문제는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나를 부단히 고쳐나갈 때 거기에서 평안이 오는 것이고 가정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손가락을 남을 향해 할 때 거기에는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고 거기에는 분쟁이 일어나는 것이고 거기에서 살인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과 사회와 신문 같은 걸 보면, 방송 같은 걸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잖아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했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그 사람들을 향해 비난하고 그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 사람들을 격렬히 반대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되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화가 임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외식한다는 것은 겉으로는 종교적 경건을 가장하고 있으나 안으로는 세속적이며 불경건한 바리새적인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겉으로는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성경을 끼고 교회에 오는 것 같아요. 근데 마음속에는 돈에 대한 물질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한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라면 내가 언제든지 거짓말하고, 그것을 위해서라면 내가 언제든지 사기치고, 그것을 위해서라면 내가 언제든지 내 신앙을 외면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것이 바로 외식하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는 모든 성경 구절에 이 외식이라는 말이 붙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바리새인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을 추종하는 자들조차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강력하게 예수님의 사역을 적대시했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읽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 초기부터 십자가의 죽음에 넘겨지기까지 순간순간 마귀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을 시험하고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을 참 종교인이라고 믿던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또한 그들과 동일하게 예수님을 적대시하게 함으로써 천국의 누림을 갖지 못하게 한 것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왜 교주가 문제냐? 이단에 자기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교주를 따르는 그 모든 사람들조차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목사가 큰 죄가 있냐? 목사가 천국에 본인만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를 참 종이라고 생각했던 그 밑에 있는 많은 사람들조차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것을 지금 책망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그들의 열심이 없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보면 자신이 믿는 것을 위해 열심을 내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들은 자신만이 옳다고 주장하며 심지어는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슴없이 살인을 저지르고 죽이는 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종교전쟁이 뭡니까? 나만 옳다는 거잖아요. 네가 옳다는 걸 살인으로 나타내면 안 되죠. 네가 옳다는 걸 뭘로 나타내야 돼요? 삶으로 나타내야죠. 예수 믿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삶으로 나타내야 되는 것이지 입으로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총으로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칼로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자신이 옳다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벼락을 칠 수도 있는 것이고 땅을 흔드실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달림으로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셨어요. 삶으로 증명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왜 많은 믿는 사람들의 자녀들이 교회를 안 나옵니까? 부모들을 보면서, 외식하는 부모들을 보면서 자녀들이 교회에 안 나가는 거예요. 저렇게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묻는 거예요. 예수를 믿었는데 삶이 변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었는데 생각이 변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었는데 입술이 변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에게서 난 자녀들이 그 부모를 보면서, 그 형제를 보면서 어떻게 예수를 믿겠습니까? 칼로 사람을 찔러 죽인다고, 총으로 쏴 죽인다고 우리의 종교가 더 우수한 것도 아니고 더 나은 것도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그 말씀대로 사느냐, 그 말씀대로 내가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본을 보이는 삶을 살 때 우리가 구원도 영생도 천국도 차지하는 그와 같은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그들의 열심을 보십시오. 무엇을 위한 열심입니까? 다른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한 열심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기 위한 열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삶의 어떤 부분에 열심이어야 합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열심을 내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을 보면 삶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 삶 가운데서 너희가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너희는 내 제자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들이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그들은 정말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별할 줄을 몰랐다는 거예요. 눈먼 인도자요. 중요한 것을 분별할 줄 모르는 사람은 눈먼 자입니다. 여러분이 눈이 멀었는지 안 멀었는지 어떻게 아냐? 중요한 게 뭔지를 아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얘기하시잖아요. 너희가 천하를 얻을지라도 너희 생명을 잃으면 그 천하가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그게 너에게 무슨 가치가 있고 무슨 의미가 있냐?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것이잖아요. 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보다 중요한 것에 여러분이 집중할 때 삶이 더 풍성해지는 것이고 여러분의 삶에 구원과 영생과 천국이 나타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거잖아요. 뭐가 더 중요합니까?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입느냐, 무엇을 마시느냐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까? 이 중요성의 차이를 여러분이 분명하게 알고 중요한 것을 먼저 할 때 여러분이 눈먼 자가 아니요 눈이 띄어진 자요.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참된 축복의 길을 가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분별할 줄 모르는 사람은 눈먼 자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눈먼 자로서의 삶을 사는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영의 눈이 열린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